계속 튀어나오네. 안 박혀. 왔다. 멘탈 안 좋다. 멘탈이 안 좋은데? 멘탈 나갔는데? 아니 씨, 이걸 보고 멘탈이 나갔어? 나팔 불어줘야겠는데? 나팔이 필요할 것 같다. 다음 턴에. 이번 턴 안 된다. 어흠, 멘탈이 나가버렸다. <laughs> 여기 씨, 혹시 몰라. 이거 다 맞으면 진짜 아프거든? 인도미. 멘탈 간수 잘하시오. 농부, 나무꾼, 야만인, 퍼티그 3별 붙으면 150? 그래요? 농부, 나무꾼, 야만인? 야만인 막 찾고 있긴 한데. 나팔을 불어라, 나팔. 아, 아니 바로 옆에서 불어줬는데 이게 안 됐다고? 나팔을 바로 옆에서 불었는데 이게 안 돼? 이거 퍼센트 왜 안 보여줘? 나팔 퍼센트 왜 안 보여줘? 에반데? 132에 이거 이게 또 확률이잖아. 95에 96으로 실패했네. 에라이씨. 95에 96으로 실패했네. 흐흠. 실망스럽네요. 고양이 안 맞고, 안 맞고, 고양이 또 안 맞고, 고양이 멘탈이 돌아왔고, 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괜찮아, 괜찮아. 잠깐. 콜라 좀 많이 맞았는데 이번에? 콜라가 좀 많이 맞았고. 고양이. 아, 95가 96으로 또 실패했네. 그럴 수도 있지. 팍팍 죽여, 팍팍. 팍팍 죽여. 네, 멘탈 회복이 유난히 안 되는 그런 친구들이 있어. 보면은 온누리도 그렇고 나팔을 막 두 번, 세 번 불어도 잘 안 되는 친구들이 있어. 유난히 뭔가 사이가 안 좋거나 뭐 트레이 때문인가? 기수랑 사이가 안 좋은가 봐. 너의 명령 따윈 듣지 않겠다 이러면서 거부하는 느낌이야.
고양이. 에이씨. 아, 좀 아닌데. 됐어. 아, 안돼. 막타! 오케이. 짠. 에, 은 요강. Signet ring. Ornate tomb. 끝. 근데 와인이 나오고 고기가 나오고. 그래, 안 나올 수도 있지. 지금 auto 꺼놨지? 11렙. 한병장 11렙. 3, 3. 아, 이제 체력. 막판에 성장치가 조금 아쉽구만. 한병장 뭘 찍어줄까? 87. 87에 금방 33, 체력 68, fatigue 72. 무기를 뭘 줘야 될까? Long axe. 근공이 엄청 높은 건 아니고 87. Sword 줄까? Sword? Fatigue는 좀 괜찮은 편인데. 지금 무기 mastery하고 이 브라우니를 안 찍을까 막 고민을 살짝 하고 있어요. 찍을까 말까. 건방맨? 굳이 건방맨? 건방을 할 거면 버서크를 좀 안 찍는 것도 맞아요. 아예 그냥 Shield Expert 찍고 브로니 찍고 두 개 찍고 무기 mastery 하나 찍고. 그래도 버서커는 되겠다. 이제 Killing Frenzy 못 찍고.
이번엔 철량은 덜 맞았어. 컬라가 좀 많이 맞았지. 아, 한병장은 87이라. 87. 근데 지금 계속 느끼는 건데 해머 비중이 높아야 돼. 해머. 오크도 그렇고 언데드도 그렇고 해머가 쥐약이거든. 아니면 도끼. 도끼는 지금 있으니까. 도끼 지금 2명인가? 해머가 3명인가? 해머를 4명까지 늘릴까? 한병장도 해머 줄까? 해머 주고 폴 해머 하나 사주고 뒤에서 때리다가 여차하면 앞으로 나가고 그래도 돼요. 3두. <laughs> 아니, 3두는 지금 하기에는 좀 많이 늦었고요. 3두 하려면 이거 <laughs> 3두는 좀 아닌 것 같은데. 해머를 더 늘려야겠다. 계속 느끼는 건데 해머가 딜이 언데드 잡을 때 그리고 오크 잡을 때 확실해. 검은 이제 인간형 잡을 때 괜찮고요. 인간형이나 뭐 고블린 잡을 때 괜찮은데 우리의 주요 파밍 목표가 결국에 언데드하고 오크란 말이야. 해머 가는 게 맞을 것 같아. 그리고 폴해머 하나 사주고. 폴해머는 이제 드랍으로 얻기 힘드니까 하나 사주고. 그러면 될 것 같은데? 해머 간다. 해머맨. 해머 4명까지 늘려. 근데 지금 당장 해머 가진 게 없잖아. 당장 가진 건 없으니까 사주면 그때 찍어야지. 지금 당장은 아니고 사주면 그때 찍어야겠다. 그리고 좀 고민스러운 게, 약간 고민스러운 게 깡댐이 났다고요? 이런 거 하나 더 구하면 되지 뭐. <laughs> 이렇게 깡댐 붙은 거. 깡댐 붙은 거 구하면 되지 뭐. 아니면 two hand 해머 또 좋은 거 나오면 또 쓰고.
아니면 이제 two hand 해머 좋은 거 나오면 쓰고. 근데 확실히 박히는 거 보면은 undead 때릴 때도 그렇고 오크 때릴 때도 그렇고 해머가 확실해, 딜이. 해머는 그리고 앞에 갔을 때 이 shatter도 있고 3명 때리기도 있고, 이 shatter가 검 아니면 해머잖아요. 검의 스윙, 검의 스윙 아니면은 해머의 shatter. 그러니까 해머로 갈래. 이제 고민할 거는 이걸 찍을까 말까, 브로니를 찍을까 말까. 이걸 안 찍어도 퍼티가 좀 나온단 말이야. 이걸 안 찍어도 퍼티가 좀 나와가지고, 이걸 만약 안 찍으면은, 킬프하고 초형인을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킬프하고 리치 어드밴티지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아싸리 콜로서스나 스틸브로우 넣어도 되고, 퍽이 하나 남는단 말이야. 그래서 약간 이걸 찍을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요. 성장을 나쁘지 않게 잘해가지고 지금 퍼틱이 괜찮단 말이야. 136까지 찍혔죠? 퍼틱 이 정도면 잘 찍혔지. 나쁘지 않게 찍혔어. 물론 이거 찍으면 훨씬 여유가 있겠죠. 훨씬 여유가 있을 테지만 안 찍어도 쓸만하다는 거지. 이거 안 찍어도 쓸만하니까 이제 고민을 살짝 해보는 거지. 퍽 하나의 여유를 가지고 추가 퍽을 다른 걸 좀 좋은 걸 찍으면 또 어떨까 고민을 살짝 해보는 거죠. 이걸 찍으면 지금 <coughs> 25%면은 얼마 나오냐? 17에 38, 55? 55에 25%. 55에 25%면 얼마 안 되지 않나? 4분의 1이니까. 그래서 10 얼마 나오나? 16 나오나? 일단 해머를 사주고 한번 또 생각을 해볼까? 근데 갑바를 이거 입어서 그렇지, 만약에 더 좋은 거 구하면 34, 여기서 또 4 빠진단 말이야. 그러면 76, 13 나와. 13? 13이면 85. 낭낭하네.
그치, 해머를 들면은 이제 해머가 더 무거우니까 좀 많이 빠지긴 하겠네. 일단 해머 사고 봐야지. 지금은 놔두고 해머 같은 거 하나 좀 사주면 그때 봐야지. 지금 놔둬. 이게 뭐야 이거. Frenzied X 된 마이너스 8.2. <laughs> 오크 유치원에는 없다. 이 오크 유치원에는 유닉이 없을 것이다. 그래서 누구누구 있어. 오크 버서커? 제가 우리 수리해야 되지 않나? 수리해야 돼. 잠깐만, 지금 싸울 때가 아니야. 수리해야 돼. 마을 가서 정비 그냥 하고 와야겠다. 킬프를 찍어두자고? 그래, 킬프는 뭐 찍을만 하지. 얘네 이렇게 몰고 가면 마을에서 뭐 튀어나오지 않을까? 에이씨, 아무도 안 튀어나오네. 폴 해머 없나요? 폴 해머? 폴 해머가 없나? 혹시 상점에 있나? 중고 폴 해머도 없어? 없네. 지금 수리를 해버려. 수리하고 팔고 가야겠다. 일단 수리를 해. 이거 뭐야? 샤먼 잠깐만. 안돼. 아이씨, 왜 여기서 샤먼이 튀어나와? 안 놀아 저리가. 아, 이거 반응이 늦었으면 또 고생할 뻔했잖아. 샤먼 안 놀아. 우리 수리도 좀 해야 되는데 수리 다 했나? 아직 다 못했잖아. 에이씨. 깜짝 놀랐네. 안 가? 집에 가 이제. <laughs> 아, 이 레이더도 집에 안 가.
휴즈. Iron lung인데 고양이. 아이씨. Iron lung인데 고양이야. 아. 에이씨. 왜 고양이냐. 폴 해머가 없다. 없다. 있다. 사. 폴 해머 사. 식량 팍팍 사고. 폴 해머를 일단 들면 퍼팅 65. 아, 찍어야겠다. <laughs> 고민하지 말고 그냥 찍어야겠다. 65밖에 안 나온다. 무겁구나. 훨씬 훨씬 무겁구나. 이거는 그냥 이 브로니 찍을게요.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어. 그냥 찍으면 돼. 65는 너무 작다. 180. 그러게 이거 중고품으로 좀 자주 보입니다. 해머 mastery. 됐어. 됐어. 해머맨이 또 생겼어. 좋아. 정정 아까 죽을 뻔하고 임금 인상해달라 그랬지? 쉬고 있어. 크라켄 언제 잡나요? 많이 많이 더 강해지면요. 일단 30렙 이상 찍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있어요. 최종 보스인데 쪼렙으로 가서 되겠습니까? 고렙이 돼서 짱짱 세지면 그때 한번 가볼까 싶어요. 됐어. 한 명장 다 키웠다. 해머맨. <laughs> 정정 임금 인상 잊지 않는 꼬만더 기억하고 있다. 지금이면 실수 안 하면 그냥 깰 것 같다고? 근데 빨리 깨버리고 치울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 아, 이거 얼른 빨리 깨버리고 치웁시다 그런 게 아니라 저는 지금 즐기고 있거든요. 즐게임을 하고 있잖아. 그래서 빨리 깰 이유가 없어요. 좀 이렇게도 키워보고 저렇게도 키워보고 이런 조합도 전투를 해보고 저런 조합도 전투를 해보고 그 재미라고 했는데 빨리 깨고 치우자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아.
이 조합 저 조합 해보면서 막 재밌게 하고 있는데, 저 파이크는 또 키울 친구가 재밌게 살자? 재밌게 살자가 318일, 야만 70일. 아, 근데 훈련을 더 받아야 되는데, 야만. 얘를 키울 거면 훈련 더 받아야 되는데. 훈련 더 받아서 빡세게 키우고 싶은데. 그러려면 비정규, 아니 비전투 배경 쪼렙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빨리 또 야만 하나 더 받아가지고 개종시키고 싶다. 345. 그러니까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원하는 게 좀 달라서 그래. 여러분들은 꼬라박다가 죽고 다시 했으면 좋겠다는데, 저는 최대한 강하게 키워서 화끈하게 끝내고 마무리하고 싶다야. 그런 차이가 있지. 여러분들은 꼬라박아서 망했으면 좋겠다, 지금 그걸 보고 싶은 거잖아. 그러니까 자꾸 크라켄 이야기를 하는 거고, 저는 이제 열심히 키워서 승리하고 다른 게임 해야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잖아. 어쩔 수 없어. 이제 입장의 차이는 어쩔 수 없어 그거는. 식량 더 사서 갈까? 400개. 또 400개 들고 가볼까? 뭐 이제 그게 아닐 수도 있고요. 그런 분들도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도 좀 많이 있지. 누판에서 만났던 그 아저씨래. 누판 몇 번 가지도 않았는데. 별거 없다. 다른 게임은 농어가 아닙니다. 농어는 절대 아니고요.
야만인 안 나오나, 야만인? 에이씨, 싸움꾼. 재능충이 아니야. 가보자, 다시. 아, 고블린들이 영역을 넓히고 있어. 너무 싫어. 고블린들이 왜 이렇게 영역을 넓히냐? 너무 싫다. 다이어울프. 저기 잔뜩 있는 야만이 어딨어? 누구? 야만 없었는데? 이쪽엔 던전이 없고 잔뜩 있는 야만이 없었잖아. <laughs> 뭐? 방패를, 유니크 방패를 잃어버렸어? 아! 에반데? 아니 씨, 에반데? 유니크 방패 하나 먹으려고 얼마나 고생하는지 알아? 이건 아니지. 안되겠다. 채찍 때려. 에반데? 아, 안 떨어졌어. 아씨. 벗어. 민우 벗어. 아, 나 진짜. 이건 아니지.
저 가있어. Reserve 가있어. 진짜 에반데. 다음에 또 그러면 또 때릴 거야. 어씨. 이건 아니지 진짜. 다음에 또 그러면 또 때릴 거야 진짜. 팍팍 때릴 거야 아주. 아씨 고블린. Undead다. Grave of Heimland battle. Priest와 Honor Guard. 여기 가야지. 아, 진짜로 도망갔어. <laughs> 야, 저만큼 키워놨더니 이거, 어? Unique 아이템 자기가 잃어버리고서 그거 혼냈다고 탈주했어. 에라이씨. 민호 진짜 너무한다 진짜. 아, 아유 씨. 아. 추적할 수 없나?